안녕하세요. 태권파이터 홍영기TV의 홍영기입니다.
한우영입니다.
이정현입니다.
어, 얼굴이 바짝 지금 상기되는데 웃으세요. 괜찮아요. 즐겨. 그동안 준비해왔던 태권도 vs 주짓수 오늘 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
아
어떠세요 지금 기분?
어, 뭐 긴장은 되진 않고 그 긴장은 안 돼요.
솔직히 긴장 안 돼?
표정 표정 굳었는데.
지금 표정 너무 긴장돼 있는데 지금?
조금 걱정은 되는데 이제 어, 아무래도 저는 어, 나이가 좀 있고 좀 어린 친구랑 하다 보니까 그런 거 말고는 따로 그냥 뭐
이 신체 스펙 차이에서는 너무 불리한 상계 맞아요. 그거는 다 인정하실 거예요. 지금 계속 봐왔던 분이라면. 근데 이거를 이겨내는 게 태권도 아니겠습니까?
저는 저는 백절불굴 그 정신으로 이거 내 거라
5대 정신 뭔데?
예?
5대 정신.
저 시합에 집중하겠습니다 오늘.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 안에서 지금 주짓수 대표하는 선수와 갱스 오브 신촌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데 이제 한번 진짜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진짜 결전의 날이니까.
네.
자, 우리 그럼 들어가기 전에 구호 한번 하고 들어갈까요?
네.
네.
아시죠? 아까 우리 미리 짜놨던 구호 합니다.
네.
태권 짱!
도! 마스크 안에서 낄게.
어이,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오셨습니까?
아이고.
계속
아이고, 오셨습니까?
아, 네.
가 저까지 가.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환영합니다. 어유 옷을 또 예쁘게 빼입고 오셨네.
네. 아, 또 같은
아니 뭐예요?
아, 같은 같은 띠 같은데?
아니, 등급을 맞추려고요, 이거. 등급 맞추려고.
블랙 벨트가 갑자기 시합용
아 저희가 또 시합이니까 이 시합이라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게 식별띠입니다.
네.
식별띠.
네.
주짓수에서는 식별띠가 있어요.
아, 아 원래 원래는 무슨 띠예요?
원래는 검정띠.
네.
아 검정이.
블랙 벨트
아 또 봄이라고 또 노란색으로 또.
아
네.
개나리
아주
같이 꽃놀이도 이렇게 가고 하려고.
개나리.
네. 개나리가 여기에 피었네요.
네, 끝나고. 아, 그러게요.
아, 네.
네, 처음이에요.
근데 진짜 오늘 어 뭐 내용은 살짝 주짓수 vs 태권도지만 좀 안 다치고 어, 안 다치고 좀 약간 친선 친선이자 아 근데 이거 친선으로 갈 수 있나?
네. 네.
이 분위기 자체가?
교류 교류.
어? 아 교류 그래 교류 교류 아 교류로 하자 교류 이게 너무 너무 이게 다치지 않게 어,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네. 타 무술 간의 교류로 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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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네. 태클하고
좀 더 낮게. 좀 더 낮게.
진짜 계세요?
어, 대자 공격 좀 차.
아니 이제 풀어야죠.
일로 와봐.
아 주짓수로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너 발차기 차는 거 보고 많이 겸손해졌거든. 아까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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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다가 지금 많이 긴장했으니까 자신감 있게 하면 돼.
뭐 찍을까? 플라잉 한번?
그렇지.
그냥 한번 가능?
그러니까 먹고 그래서 차려고 하는 잡으려고 잡으려고 해봐.
잡으려고?
어, 차려고 하는 잡으려고 한다고 이렇게 빼지 마.
네.
그냥 차면 돼. 잡으려고 해봐. 그냥 세게 차. 그러다가 또 잡으려고 한다. 잡으려고 해봐. 그때 하이킥 가는 거야.
어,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냥 자신 있게 그냥 그리고 지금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그러면은 너도 너무 먼 상태에서 차려고. 너무 머니까 이렇게 들어가려고 뛰어 들어가면서 할 수밖에 없어. 그냥 제자리 찰 수 있는 거리 네가 그냥 맞춰. 괜찮아.
아, 네.
아래로 들어와 봐. 들어와 봐. 들어오면 그냥 막으면 돼. 괜찮아. 괜찮으니까 이 거리에서 그냥 한 번에 던질 수 있는 거리로 가 그냥. 그리고 너무 높게 차지 말고.
네.
맞게. 진짜 초반에 세게 한두 대만 때리면은 기세에서 밀리면은 그때는 그냥 끝나는 거야. 한두 대 데미지 들어가면은 뺄 거란 말이야. 그때부터 그냥 우리 게임이야. 끝나는 거야. 제가 들어오는 게 문제지 뒤로 빠지는 건 문제가 하나도 아니야. 그렇지?
네.
그러니까 한두 방에 처음에 승부를 많이 가야 돼. 데미지 무조건 넣어야 돼.
알겠습니다.
아 근데 경기 중에 여기 팔 부러질 거.
여기다 그냥 꺼져놓을게요. 어? 그거는 뭐 시합 경기 도중에 태권도 발차기가 너무 강력해서 부러지는 건데 어떻게?
아니 근데 그거 아니면은 주짓수가 무난하게 이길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주짓수가 무난하게 이길 것 같다고?
그, 아니 그러니까는 뭐지 팔 부러지지 않거나 그러면.
심판은 근데 그래.
저는 어 초반에 그 KO가 나지 않는다면 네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어, 초반에 KO가 나가지 않으면 주짓수가 이긴다. 근데 진짜 주짓수, 주짓수만 했던 선수잖아.
응.
그럼 그 발차기 그 타격을 견뎌낼 수 있을까?
아, 그럼 못 견디죠.
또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주짓수 베이스의 태- 격투기 선수, 태권도 베이스의 격투기 선수가 아니라 그냥 주짓수 선수, 태권도 선수, 이 주짓수 선수가 타격에 대한 내성이 없단 말이야, 그지? 그냥 그것 때문에 나는 모른다고. 다시 물어볼게. 주짓수 태권도.
주짓수
아이씨.
쓰실래요? 아 있구나.
어, 감사합니다.
예. 예.
왜 왔습니까?
뭐 어떻게 하시나?
반칙하고.
혹시 이상한 걸 집어넣지 않나?
아, 태권도, 태권도 정, 태권도 사단 아니었네?
예. 예. 사단이죠. 예.
태권도 정신 있잖아. 우리는
예의, 염치, 인내, 극기, 백절불굴.
역시 사단 뭔가 다르네.
네.
혹시 혼이 보이시나요?
어?
혼이 보이시나요?
야, 너 바, 저 병 선수 발차기 할 때 혼이 보여요?
아, 좀 가끔 예. 요즘엔 잘 안 보이는데 옛날에 할 땐 보이죠. 예.
그거
네.
근데 형 근데 혼, 혼은 30대부터 보이신다고.
일찍 왔지. 일찍 왔나 봐.
어디, 어디까지가 진실인 거지? 아니 여기는 생각해보면 검은 띠가 두 개잖아 저기는.
사람마다 다 틀린 거야.
아, 그러네.
사람마다 다 틀린 거야.
검은 띠 두 개니까 빨리 왔지.
그러네.
됐어?
좀 살살 해주세요.
어?
살살, 살살.
좀 살살? 이게 그라운드에 있을 때는 세게 안 하면은 풀리거든?
딱 나왔어.
그래? 어. 됐어, 됐어. 오케이. 봐봐.
좋아 좋아.
됐어.
아 좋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그냥 약간 일반 간원이랑 겨루가 해주는 느낌으로 어, 편한.
편한 느낌. 이게 봐봐. 선수랑 겨루기 하는 거랑 동네 그냥 꼬마랑 겨루기 하는 거랑 기분 트- 틀리고 내가 발차기 나가는 거 틀리잖아. 자신 있게. <laughs> 이정현 선수가 이제 심판을 봐주실 건데 간단하게 룰 설명을 좀 해주시죠.
어, 일단 후두부, 낭심, 복부 knee kick 가격 금지고요. 하체도 그라운드에서 절대 금지고 그라운드에서 30초 이상 어, 이렇게 교착 상황이 있을 시 바로 스탠딩 그리고 스탠딩에서도 너무 잡고 있는 이렇게 교착 상황이 있을 시에 바로 중지하고 바로 다시 경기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준비 다 됐나요?
네, 좋습니다.
네.
준비됐지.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케이.
가자! 화이팅!
아 너무 긴장된다. 아.
편안하게, 괜찮아, 알았지?
멈춰봐.
내가 안 편해.
리셋 누르면 다시 3분으로 가는 거고.
흥분하면 안 돼요.
알았어.
흥분하지 말고.
승부 안 할게.
시간, 시간을 짜게서 시간 짜게서
어? 어, 시간 저기 내가 말해줄게. 5초.
오케이?
힘 빼고
오케이? 빨리!
어, 어, 그렇지. 힘 빼고. 아야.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너무 들어갔다.
엉덩이 좀 안 돼. 엉덩이 좀 안 돼. 엉덩이 좀 안 돼.
빠르게 해도 돼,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발목 태클 있어, 발목 태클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붙어야지. 잡아도 돼. 그렇지.
힘 빼고 힘 너무 들어갔다 지금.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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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발목 태클 연습하던 거지. 계속 붙어, 계속 붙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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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헤이!
옷 접으시면 안 돼요. 아, 네. 어디 고
템포 좀 빠르게 원래 하던 대로 해.
괜찮아, 무릎은 괜찮아.
어, 네. 그렇지.
지금 네가 빨라서 태클도 다 거리로 조절할 수 있거든. 그렇지, 그렇지. 일어날 때 때려. 그냥 일어날 때 무릎 대고 있을 때 때리면 안 되고.
확 붙어야 돼. 확 뛰어 들어가서 붙어. 뛰어 들어가서. 그렇지. 어깨 너무 숙이지 말고. 펀치 겁먹지 마. 펀치 겁먹지 마.
킥.
괜찮아. 괜찮아. 발 잡아야 돼. 무거워. 그렇지. 오케이 됐다.
다리 빼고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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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일어나, 일어나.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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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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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엉덩이 뒤로 엉덩이 뒤로 붙지 말고.
자, 오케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자, 오른. 여기서 하던 대로.
아니야, 뒤는 안 돼. 반대편, 반대 봐, 반대 봐, 반대 봐.
상대 봐 상대.
반대 봐, 안 돼.
하던 대로 해. 괜찮아. 머리
계속 밀어내, 계속 밀어내, 밀어내.
준비 마시고.
계속.
하던 대로 하자. 긴장만 안 하면 돼.
반대쪽 팔 다 묶고 있어.
침착하게 해. 침착하게.
그렇지.
침착하게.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안고 있어 안고 있어.
자, 팔 공격해도 되고. 오케이. 됐다.
계속 팔로 밀어내.
됐다. 올라오네.
안 가주시, 안 가주시.
Stop stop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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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이게 제대로 안 걸려도 이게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어가지고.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아니, 잠깐만요. 아니, 생각보다 잘하네. 아, 왜 놀랐어요?
다친 데 없어요?
팔 괜찮아?
야, 너 팔꿈치 많이
안 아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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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맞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지금 선수 끝난 거예요?
나 지는 줄 알았어.
끝났어.
경기야?
어, 아니, 너무 준비가 안 돼 있고.
네. 안봐 다칠 수도 있으니까 걸리면 그냥 끝나는 건데.
걸렸어. 아 그래요? 어. 왜냐면 꺾으면은 끝나는 건데 다칠까봐 이제 걸리기 전에 이제
연습한 줄 알았는데 잘라가지고. 아, 근데 그라운드 가면 예.
근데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순서로 연습 저희가 뭐 연습 아니고
지금도 주짓수 시합 뛰고 계시는 분이고
아예 안 비었잖아 네가 누워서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
연습하면 확실히 되죠.
훈련도 못했고.
근데 진짜로 일부러 연습 안
근데
아 너무 잘했다 근데
그러니까 저번에
느낌이 졌는데 이긴 것 같은 느낌 뭐냐?
서서.
태권도가 주짓수가 제대로 보여주는 연습을 진짜 안 했거든요.
근데 이게 보호대 없었으면 또 몰라. 어, 보호대 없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이렇게 꿈틀꿈틀할 때 그냥 세게 그냥 빵빵빵 했으면 되는데 괜찮아 잘했어.
근데 진짜 안 했네. 아니 마사보니까 어땠어요? 마사보니까
아 너무 잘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Takedown이 잘 되던가요?
진짜 잘했어요.
Takedown은 어,
초반에 좀 거리를 못 쳤던데.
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
네.
아, 아쉽죠?
아, 그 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그지.
그라운드에서는 어땠습니까?
그냥 그냥 하던 대로 태권도를 했는데 어, 정확하게 뭐가 뭔지 아직 헷갈리고
근데 그라운드에서
그치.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당황했지.
근데 사실 진짜 주짓수랑 붙으면 넘어지면 그냥 졌다고 보면 되는, 되는 게 맞지.
이제
어, 넘- 근데 이제 넘어지기 전에 끝내냐 아니면은 넘어지 넘어지냐 그거 이제 딱 두 개야.
하면은 당황해.
근데 못 끝내고 넘어져서 진 거지. 괜찮아. 잘했어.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어.
진짜 근데 진짜 태권도를 보여준 것 같아요.
음.
네. 격투기가 아니라.
어?
네, 엄청 때렸어요.
진, 너 진짜 많이 때렸어.
아이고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많이 때렸어.
네, 진짜로.
아 진짜.
다, 다친 데 없으시죠?
네, 괜찮으세요? 안 다쳤죠?
네, 네,
네.
어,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얼른 이제 좀 있으면 시합인데.
아 여기는 다쳤을 것 같아.
좀 있으면 시합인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아 진짜 근데 이거 킥 킥 패드 안 쳤으면은 진짜 팔 부러졌을 거예요.
근데 어, 예. 예. 아 진짜 근데 아.
다친 데 없으시죠?
아, 네.
네.
끝난 건가요?
너무 허무하지.
기억 기억을 못 하세요
근데
아, 근데 뭐, 뭐 하지,
지금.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네, 아, 그렇구나.
왜냐면은 서 있을 때 못 끝내면 누우면 그냥 진다고 보면 돼. 아, 주짓수 자체는 어, 어쩔 수
그렇네.
아 너무
없어.
네, 일단
근데 이게
재밌었다 근데.
너무, 어, 네, 영, 영광입니다.
아 근데 저는 진짜 솔직히 인상적이었던 게 거리 싸움이
네.
네, 너무 잘하시네요.
너무 좋더라고요.
네. 훈련을 너무 시키신 거 아닙니까?
훈련
저희 진짜 안 했는데.
우리는 보시면 알겠지만 훈련 진짜 안 시켰어요.
스스로 많이 했나 봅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로 확실히
네. 네.
네.
넘어지면 끝나네요. 아, 네.
잘 아시잖아요. 네.
알, 잘 알죠. 잘 알죠, 잘 알죠.
네.
그, 근데 정현이도 submission 패를 저도 해봤잖아요.
네. 네. 네.
정말 너무 허무하거든요. 그 넘어졌을 때 그냥 한순간에 끝나버리니까 나는 지금 더 싸울 수 있는데 끝나는 상황이 되니까 허무하겠지만 그게 어쩔 수 없.
그죠. 네.
어, 이게 실제였으면 팔 부러졌을 수도 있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저희도 하, 하기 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상황인 거니까.
현석이한테 암바를 잡았는데 탭을 안 친다. 잡고 있어라. 부러뜨리지 마라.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거 했으면 부러지는 상황이라서 실제였어도 끝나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상황이니까
심판분이 적절하게 잘 말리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뭐 죽자, 죽기 살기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냥 교류전이니까. 네.
너무 수고했고 다친데.
네, 너무.
아, 이렇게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가 이겼으니까 이제 밥 사시는 건가요?
아니 나 밥 사겠습니다. 밥 사야죠.
아 그리고 오스 하셔야죠 오스.
네.
예?
오스!
아니지. 아.
오스! 자 이렇게 해서 주짓수 대 태권도 대결이 있었는데 하, 아쉽게 저희 태권도가 졌습니다. 주짓수 역시 강하네요. 강한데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언제든 받아주십니까?
뭐 뭘로 뭐 도전하실 거예요?
당연히 같은 룰인데 더, 네, 더 준비된 준비된 사람을 제가 한번 데리고 와서
아 같은 룰? 아.
혹시 이 친구인가요?
왜냐면은 <laughs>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이제 태권도도 도장도 운영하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선수
네. 네. 아, 네.
선수시잖아요. 아, 유- 알아요. 되게 그 잘하시고 이현석 선수 되게 잘하는 선수인데
네네.
주짓수에서 어느 정도 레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받아주셨다는 건 난 너무 감사하고 그만큼 이, 이 친구도 솔직히 어, 일선에서 물러난 지 되게 오래됐지만 도전해서 너무 고맙고 응, 되게 고맙고
되게 제 리스펙 합니다, 진짜로. 네. 이렇게 도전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네.
다음에 한 번 더 도전하면 받아주실 거죠?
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언제든,
예.
네.
예.
그때 아 다음에 또 나오
그렇죠? 저희 저. 네.
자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아 아쉽지만 주짓수가 이겼고요.
네.
그림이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항상 그랬기 때문에. 근데 정말 저는 솔직히 놀랐던 거는 그 거리 싸움이 진짜 치열했고 솔직히 takedown 못 하는 거 아니야?
네. 질줄 알았어요.
1라운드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이 생각도 솔직히 했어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관장님이시잖아요. 하다가 조금 지쳐서 느려져서 이현수 선수가 했지 진짜 만약에 같은 나이대 선수가 왔으면은 아 이거 못 잡았겠다
맞아 맞아
네.
이런 생각 사실 들었고 그라운드 가니까 그라운드에서 좀 당황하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 또 주짓수만 하던 사람들은 MMA 그라운드 가면 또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 맞아
당황하거든요.
이렇게 잡는 사람들이 없거든.
맞아 맞아
네.
그래가지고 어, 어 어떡하지 이랬는데 그냥 뭐 좋게 안 다치고 끝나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네.
예.
네.
아 너무 좋았네요.
예.
진짜 근데 진짜 인정합니다 주짓수.
아, 저희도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인정합니다.
네.
예.
자 오늘 너무 좋은 경기였고 이렇게 같이 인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인사는 마무리 오스로 하시죠, 오스.
아 알겠습니다.
오스.
오스 해, 해야 돼요.
오스 알려드릴게요. 오스. 오스 이렇게 손 올리시고 내리면서 오스 하시면 됩니다.
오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이씨!
오스.
왜 왜?
고맙습니다.
괜찮아.
네, 아유, 네.
아, 나 예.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다.
네, 아유.
그래도 마음적으로 많이 불안하고 했는데 그래도
네, 다친 적 없어요.
아파, 아파.
다행이다.
네, 감사합니다.
다친 데 없이 끝나서.
아, 죄송해요. 아, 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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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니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근데 저는.
아, 지금 끝났는지도 몰랐어요.
처음 봤어.
<laughs> 네.
아, 진짜 불안했어.
허무했어 허무. 원래 submission으로 지면 되게 허무해.
아, 진짜.
근데 하려고 했던 걸 하나도 못했어요. 뒤로 돈다든지 그냥 단순하게만.
근데 원래 그래. 원래 이 경기장에 들어가면 생각했던 거 진짜 반 하면은 진짜 많이 한 거야.
예. 예. 아, 막 하려고 해도 괜히 넘어지면 안 되니까.
원래 그래. 맞아 맞아.
다친 데는 없죠?
어, 네.
잘했어. 그러니까
좀 따갑기만 한 거죠?
아, 네.
안 다쳤으면 됐어. 안 다쳤으면 됐어.
아, 네, 진짜 안 되겠네요. 뭐 이런 이런 사 몰랐어. 바로 할 줄 알았는데.